애플워치를 차에 뒀나? 아, 기억이 안 나네. 아, 토요일이니까 드라이브 못 참지. 아이고야. 아, 냉간이 아니니까 이제 눈치 보지 말고. 아, 오늘도 입만해. 어? 매일 보는 얼굴 지겨워. 좋아. 지겨워. 아니, 좋아. 지겨워. 아니, 좋아. 아, 근데 여기도 있긴 한데 이러면 내가 채팅을 못 봐요. 채팅을. 아니, 채팅을 못 봐. 채팅을. 그냥 뭐 입 닥치고 갈까요? 아, 채팅 보지 말라고. <laughs> 아, 괜찮다고. 좀 서운한데? 예? 채팅 보지 말고 운전해라. 아니, 근데 소통하면 재밌잖아요. 아닌가? 아, 뭐야? 아, 안녕하세요. 아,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<laughs> 아니 이걸 당하네 실제로. 팬이에요. <laughs> 아, 여기 일행분들 와 계시네. 아, 사진이요. 아, 예, 예. 아, 저, 예. 아, 역광인데? 열로 둘까요?
아, 네.
열로 둘까요? 열로?
감사합니다.
오케이.
아, 저도 박스 사 점 영 타고 있거든요.
아, 예, 아.
아, 그래도 막 엄청 왕왕 소리 들려갖고.
아, <laughs>
그 우라칸, 우라칸이죠. 그냥 기본 노멀 우라칸.
예, 그냥 노멀 우라칸이에요.
우라칸 진짜 구경 좀 해도 돼요.
예. 어, 예, 예, 뭐 둘러보셔도 돼요. 안에 보셔도 돼요.
아,
근데 뭐 라인업 그냥 간단하게 우라칸이랑요.
amg 지티에스랑 저기 사오팔 콜벳 r8 싱글 클러치 뭐 지티알 사오팔. 형 안녕하세요. <laughs> 피트인 카페 지티 형님 얼굴 보고 싶다고.
누가요?
김 코알라 씨.
아니야.
차 추가 아니에요 이게?
가만히 있어봐라. 참내 씨발 니, 마, 니 행님 띄엄띄엄 보나. 가만히 있어봐라.
커피를 조금 더 마셔야 될 것 같은데.
거짓말 하지 마라.
농도를 내가 모르기 때문에
너무 많이 붙는 거 아닙니까?
가만히 있어봐라.
쭉쭉 부시지.
아직 밑에 아직 안 섞였습니다.
그 밑에 안 섞였습니다 이거.
어우, 한약 냄새 나는.
어, 이거 너무 많이 타시는 거 아닙니까?
잠깐만 있어봐라. 와, 이 맛이 와 일로. 아, 왔다 왔다. 먹어라.
예?
찍어줄까요?
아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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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드만 아니 그 티슈 지금 티슈 좀 주시면 안 돼요? 잠시만.
이거 머리인 것 같은데? 이거 머리인 것 같은데 이거.
인생이 유튜버네.
아니 이거
바로 유튜브 유튜브
아니 아니 아니
나 구제역이다 구제역.
와 이거 바닥에 흘렸어.
이마 구제역이다.
옷이 방수가 잘 되네 저희가.
이거 뭔 맛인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커피도 아니, 아니고 콜라도 아닌데 형님.
아, 맛있는데.
귀엽네. 아이씨. 이럴라고 응? 저거 하는 거 아닙니까? 저거 이래 해놓으려고 윙 다는 거지. 아씨, 티 갈아입었습니다.
어, 신발 딱 들어가야 되는데.
응?
어, 좆된 것 같아.
오!
씨발, 좆됐다. 아이씨.
여기만 나중에 테이프 하나 더 해가지고 네. 양면 테이프 두꺼운 거.
오, 괜찮은데, 형님? 노란색 테이프 잘 샀죠?
어, 잘했네.
한 주짜리. 문 열어볼까요?
오.
괜찮죠?
카본콜도 괜찮은데?
리얼 카본입니다. 리얼 카본.
아, 진짜?
예. 반대쪽도 안에도 다 카본이잖아요.
아, 맞네. 음. 자줄게.
하, 이건 경력직이다. 바로 됐다.
<laughs> 교체형 아니어도 뭐 이 정도면 훌륭하지. 이야, 씨. 음. 어, 열려있는 거야, 얘가.
저게 썬팅을 한 거라고?
열려있잖아.
안 열린 거다.
이, 이게 안 열렸다.
이게 어항 썬팅.
이게 열려있잖아.
이거 열려 있는 거 아이가? 이게
어, 뭐야?
와.
썬팅 한 거라고 이게?
네, 썬팅 해놓.
뭘로 했는데?
이게 썬팅을
와, 진짜 썬팅 한 거가 이거.
와.
와, 근데 안에 색깔 사기다 이거 진짜.
뒤지지.
와.
오픈해 놓으니까 존나 예쁘더라.
이거 열 차단 되는 거가?
네.
열 차단만 되는 거죠. 그러면 빛은.
자연스타도 되긴 되는데.
안 될 것 같은데.
네, 자연스타는 돼.
와.
와, 진짜 나 당연히 열려있는 건 줄 알았는데.
열 차단이 조금 작게 돼.
뭐 썬팅인 줄 알았나?
와. 이 흡기도 노비텍에서 나오는 거예요, 이거? 흡, 흡기.
다 노비테크다 전부. 카본하고.
몇천 하겠다.
작살난다 진짜.
한 사천, 오천 원 하겠나 다 하는데.
와, 여기도 윙 달아놓으면 이쁘겠는데.
죽어있노, 아들이.
컨버가, 컨버가 단점이 엔진이 안 보여서 단점인데 이게 딱 달렸다. 한 사, 오천 줬다 하더지?
저긴. 와, 저 노란색 이쁜데요, 형님?
니 노란색?
아니, 저 노란색이요. 형님, 저거 하면 이쁘겠다.
아, 저 사팔팔?
예, 네, 저 wrapping이라고 하더라고요. 고광태.
응. 오피러스.
아, 확실히 님 생각하니까.
아주 좋아. 큰 거.
아, 비 오는 거구나. 아, 비가 오네. 아하. 그래서 지금 하나 붙일까? 자, 아, 멈춰버리네. 나중에 할게요. 다음에 할 때는 좀 더 안정적으로. 지금은 창문 열고 있는 거 맞죠, 형님? 어, 대화가 된다. 아, <laughs> 아 맞네. <laughs> 아, 대화가 되네.
와, 냄새 죽이는데?
그러니까 요 밖에까지 씨 냄새가.
와. 와, 아까 뭐 새우젓 마. 새우젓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?
이 간이 돼 있나?
안 되겠습니다.
아예 안 돼 있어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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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그릇 안 먹더가.
아, 안 돼 있네 아예.
그런가 보나.
아, 이건
아, 이놈의 새끼. 아, 돼지국밥 이 새끼야.
드릴까 형님?
무심만 거다가.
내가 지하철이 지하철.
그래 밥도 하게
형님 물이라도 하나 시켜 놓으시죠 형님.
어,
<laughs> 역시 벤틀리 오너는 다르네. <laughs>
와, 이거
아이고야. 뭐고 이거 답해.
콩아, 올라와봐. 올라와봐. 야, 잘 잤니?
이것도 찍습니까, 형님? 모자이크 부탁드립니다.
Get ready with me. 끝. 안녕.
안녕하세요.
니는 애들 쳐다보지 마라. 무서워한다 애들.
귀여워가지고.
어, 무서워한다. 하지 마라. 인사하지 마라.
아, 왜, 왜.
<laughs> 싫다잖아.
옆에 형님 시티까지 딱 깔맞추는 게 빨간색 시티 배달통 노란 거. <laughs>
<laughs> 아, 빨간 시티에 배달통 노란 거야.
예.
오!
오, 야, 뭐야, 오, 가속은 뭐야? 오, 씨발, 놀이기구 타는 것 같다, 씨발. 와, 가, 방금 토크 뭐고?
테슬라 모델 쓰리 퍼포먼스.
와, 씨발, 깜짝 놀랐네, 방금. 와, 우라칸보다 더 빠른데, 형님?
초반에는 그렇지.
예.
요 리퍼브 아울렛 가격 진짜 인터넷보다 싸다.
아, 진짜요?
어, 이거 그 내가 할 테니까 이 바닥에 보면은 이 건더기들 있잖아.
이거 할까요? 응. 응, 응, 응.
원래 이거 없었는데 이 사람들이 작업하면서 떨군 것 같거든. 센터 한 바퀴 돌면서 해라. 뭔데? 차량 카메라 케이스인데?
진짜 다 갖다 놨네.
와, 이런 거 필요한데. 미니 보조 배터리.
여기도 있네요. 여기 오천짜리.
이, 이, 어, 그건 똑같은 거네.
이거 존나 편해, 형님.
이 개 편하던데. C타입이네.
아이고.
오. 와, 소파 이따만한 거 오십만 원씩. 그 리클라이너 되는 거네.
클라이언이 이백도 아니에요.
백만 원이네. 백십육만 원이네. 와, 이게 백십육만 원이라고? 이거 봐.
그니까요.
이거에 원래 이렇게 할인인데 김해점 오픈, 이거 오픈한 지 이제 한 달 됐나?
아, 더 때린 거야, 더 때린 거. 와, 이런 소파 존나, 이거 개 비싸 보이네. 이거 얼마야?
어, 이거 얼마고? 내가 봤을 때 한 이거는 백팔십 개?
이백 넘는다. 이백 넘는다.
할인해서 한 백팔십 안 하겠나? 우와!
삼십.
와, 이게 이게 백삼십이라고?
오, 이거 존나 편한데요? 존나 편한데요?
와, 나 에어비앤비 할락 하는데 이거 하나 살까?
와. 와, 이거 지기인데요?
와, 죽인다.
오, 이 개, 개 폭신폭신한데?
이런 거를 사야지. 씨. 이건 개 크네. 훨씬 크네.
뭐야?
팔십칠만 원.
뒤에 밥통은 카멜론을 피해갖고, 번호판은 없고,
아니 <laughs> 타이즈, 전신 타이즈. <laughs> 신호위반까지.
저 무팔의 신호위반까지 정확하다. 와.
완벽하네. 항상 찍는 곳. 이 바지는 네가 우락한 차준데.
<laughs>
점 찍은 거 아닙니다. 면도하다가 뾰루지를 터트려 버렸어. 메뉴를 못 정했다. 메뉴를. 와, 밀면 밀면 지기는데 있습니다, 여러분. 야야야야야야! 밀면 밀면. 그 김해 연지공원이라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연지공원 옆에 이제 밀면집 다랑밀면이라고. 아, 부산면옥인가? 이름이? 어, 날도 좋네.
아이씨. 월요일날 작업 맡깁니다. 다랑 부산 밀면. 이 공영 주차장 주차하시고 가면 됩니다.
아, 날씨 미쳤네. 어, 은근 있다.
다랑이 그 가쓰오부시 육수? 약간 해물 육수? 좀 신기한 신기. 아, 맞네. 난 저거 좋아하거든. 와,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네. 여우가 범의 허리를 끊었더라. 왜 임마? 뭔지 아나?
아니, 형이 그때 여자친구 비슷했는데 문화생활 할 때였어요.
아, 진짜? 아, 오케이. 나 한 바퀴만 둘러도. 오케이. 쑥갓이랑 쑥갓이랑 같이 먹어야 돼.
음.
개꿀 정보. 한 시간 무조건 무료. 전혀 몰랐네.
그 세금을 이런 데다 써야지.
그래. 김해시 잘했다. <clears throat> 예전에 그 김해 구시가지 탐방 이래갖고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김해 옛날 시내가 좀 오래되고 이러면서 뭐 요새 근데 대도시에 뭐 시내라는 말이 없죠 사실. 김해도 지금 좀 커지긴 한 건데 옛날에 진짜 작을 때 이제 시내 그다음 외곽 이렇게 아예 구분이 돼 있었는데, 그러니까 저 초등학교 저학년 때 애들끼리 막 시내 옷 사러 가고 그랬거든. 아무튼 뭐 그걸 떠나서 지금 그때 시내는 이제 김해 사람들은 이제 잘 안 가게 되고 너무 오래되고 낙후돼서 이제 거기에 이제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좀 많이 자리를 잡으셔가지고 점령을 당했죠 사실. 옛날에 뭐 여기 진짜 좋았어요.
들어도 되나? 여기 보면은 다 간판이 외국어 간판. 죄다 외국어 간판에 외국인 분들 많고 한번 구경 한번 시켜드리려고. 여기 뭐 외국인 분들 핸드폰 사는 휴대폰 가게나 아니면은 뭐 식료품점 아 그렇게 있거든요. 여기서 제가 얼마 전에 이쪽 라인에 있는 치킨집에서 뭐 치킨 먹방 비슷하게 했던 것 같은데 사람들이 참 많죠. 뭐 중국 만두집도 있고 뭐 터키 케밥 이런 거 파는 데도 있고. 저 저번에 여기서 먹방한 데가 여기 빌로 에프 구십, 엠 파이브, 에프 텐, 엠 파이브였나 탄다던데 그 외국인 사장님. 근 이십 년 전까지는 김해 이제 일진들 형 누나들 다 막 여기서 응? 어? 버스 타고 여기 다 내려가지고 옷 사고 뭐 그 이상한 세기말 분위기 나는 그런 노래방에서 있잖아요. 뭐 막 동굴처럼 생긴 노래방 뭔지 알죠? 그런 데서 막 형 누나들 실제로 막 뒤져서 나오면은 얼마 십 원당 몇 대 뭐 이런 멘트를 실제로 듣기도 했었지. 어. 여기가 이제 그 김해 사람들 뭐 사진 찍으러 많이 와요. 요 돌담길에. 하... 니 내가 사진 한번 찍어줄까?
아니요.
어, 알았어.
나이 스물아홉에.
<laughs>
아, 여기.
어, 여기.
어, 칠리 소스 뽑아놨네.
칠?
돈가, 돈가스 소스 아니, 돈가스 소스, 돈가스 소스 아닙니까?
아니 나무에 <laughs> 스리라차. 오, 이거 나무 뭐 먹는 건가? 식용인가? 어디 갈래? 요거 가도 되고 저거 가도 되고. 아, 안녕하세요. 많이 넘었네.
드시고 가세요.
네.
네.
두 명인데 저 이런 데 앉아도 돼요? 좀. 아,
뭐 드실랍니까, 이거?
나는 드립커피 먹을게.
드립커피요.
드립커피는 이렇게 네 가지 종류 있거든요.
어, 전 따라주 아이스로 따라주세요.
네.
아, 죄송합니다.
어, 이거 뭐, 이거는 다른 커피랑 다른 거예요?
좀 산미 없는 것 좀 뭐 어떤 거 있나요?
드립커피는 아무래도 산미가 다 조금은 다 있는 편이고요.
덜한 거.
네네. 그나마 저는 뭐 개인적으로 브라질이나 아니면 루안다 추천해드리고 있긴 한데.
그럼 루안다로 가겠습니다.
네.
형 들어간다?
어, 마칸, 와칸다 스타일.
콩나물도.
어, 거의 뭐 오픈런 해버렸네.
여기 갔습니까?
왜? 아이고 매. 아, 위에가 진짜 이쁘네. 어, 위에가 이쁜데? 이쁘네. 이쁜 데서 먹자. 혁아, 위에서 먹자. 경주 느낌 나지 않나요? 경주에 이제 대릉원 와칸다가 뭐고 내 거가 음.
와칸다 포에버라고요? 누가?
와칸다.
와칸다.
아, 르완다님 뭐 씨발 내 맘대로 깔끔하다 얘.
컴포즈 커피랑 똑같은데요?
음.
아 진짜 이 컴포즈 똑같아요.
아, 알았다.
먹어봐. 이거 한번 먹어봐요. 진짜 컴포즈 똑, 똑같아요. 고소한 맛이. 맞죠?
그냥 니는 컴포스 뭐라 이 새끼야.
어, 달라요?
응? 컴포스 놓고 요거 컴포즈 한번 빨고 요거 빨면 다르지.
그런가?
짜식이요, 안 되겠네. 컴포즈 사온 나니는 둘 다 내도 그냥. 이게 코리아 할렘이지.
저걸 들고 간다고 저 자물쇠를 채워놨네. 저 뒤에도 다 채워놨네.
와, 저 위에 <laughs> 공유기 안테나 이 안쪽으로 해놓으면 존나 웃기네. 와이파이 와이파이 쏘고 있는 것 같다 이쪽으로. 으아! 이러면서 와이파이
아, 전파 이거. 야!
개귀엽네.
저 어디 갔대요, 이?
천장 보다가
존나 웃기네.
층고 높네 이러면서 딱 천장 보다가 딱 저거 있네. 귀엽네. 거의 뭐 원기옥.